갈수록 줄어들던 출생아 수가 2분기에 이어서 7월과 8월에도 두 달 연속으로 증가했습니다. 코로나19 유행 이후 결혼 건수 증가의 영향 등으로 분석됩니다.
한국전력이 내일부터 산업용 전기요금을 평균 9.7% 올리는 전기요금 인상안을 발표했습니다. 서민경제 부담을 이유로 주택용 소상공인 요금 인상은 이번에도 보류됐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서울의 아침 기온이 7도까지 떨어져서 올가을 들어서 가장 춥겠다는 예보입니다. 낮부터는 기온이 오르면서 반짝 추위가 물러가겠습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운용하는 전략미사일 기지를 공개 시찰하는 방식으로 북한이 해당 기지를 처음 공개했습니다. 미 대선을 앞두고 미 본토를 직접 타격할 수 있다는 존재감을 과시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이른바 윤한 면담의 여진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여사 논란 해소를 거듭 압박했고 대통령실은 이미 면담 때 충분히 얘기했다며 일축했습니다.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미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기지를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미 대선을 즈음해 북한이 중대 도발에 나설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전국 산간과 해안가를 중심으로 태풍급 강풍이 불어닥쳤습니다. 설악산에서는 강풍에 부러진 나무가 덮쳐 등산객 1명이 숨지고 3명이 다쳤고 곳곳에서 시설 피해도 속출했습니다. 출생아 수가 두 달 연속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 결혼도 5달째 늘어나 출산율이 반등할 수 있다는 희망 섞인 관측이 나옵니다. 고물가와 한전의 누적 적자 속에 내일부터 산업용 전기요금이 평균 9.7% 오릅니다. 주택 일반용 전기요금은 또 한 번 동결됐습니다.